보시다시피 저희 아이들은 노래를 잘하지는 않습니다. 노래를 잘하는 합창단은 아니지만 세계에서 최초로 공개 입양된 아이들이 입양의 기쁨을 노래하고 또한 베이비박스와 세상에 유기되는 아이들의 인권을 위해서 노래하고 있고요. 입양의 행복을 위해서 노래하는 세계 유일의 합창단인 것입니다. 오늘 이처럼 귀하고 이렇게 멋있고 좋은 자리에 저희 아이들 초청해 주셔서 저희가 얼마나 설레면서 준비했는지 모릅니다. 저희 아이들이 너무 많은 준비를 했고 I Have a Dream. 입양 부모님이 쓰셨고요. 저희들의 꿈입니다. 여러분들 귀 기울여 주시고 잘 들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